꼬냥툰 구독.
야, 별종! 너희 나라로 돌아가!
나한테 왜 그래?
네가 우리랑 다르게 생겼으니까 꺼지라고! 혼자 렌즈 낀 것도 아니고 진짜 꼴배기 싫어!
안녕하세요. 저는 세로미입니다. 저는 프랑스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는데요. 이래서 인수분해를 이렇게 하고 저래서
흑흑, 야! 영어 숙제 좀 대신해줘라.
그걸 내가 왜 해?
너 외국인이잖아. 영어라도 잘해야지.
나 영어 잘 못해. 나도 한국인이란 말이야.
얘도 한국인이란 말이야. 흑흑, 영어도 못하고 한국어도 못한대요.
친구들은 제가 혼혈이라는 이유로 괴롭혔어요. 심지어 내 체육복이 어딨지? 분명 여기에 놨었는... 뭐야, 내 체육복까지 망가뜨리다니. 전 학교가 너무 싫었고 남들과 다른 제가 싫었는데요. 나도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이런 게 아닌데. 나도 다른 애들처럼 검정머리, 검정눈을 갖고 싶다고. 응?
자신감이 없으신가요? 남녀노소 어르신 아이들 외국인! 심지어 우리 집 강아지까지! 저희 뿜뿜 댄스 학원으로 오세요! 스트레스 타파!
뿜뿜 댄스 학원? 누구나 가능하다면 나도? 저는 우연히 댄스 학원 전단지를 보게 되었죠. 그리고 안녕하세요.
이런 이런 예쁜 학생이 왔네?
저 한번 배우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저도 선생님처럼 당당해지고 싶어요.
제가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전 그렇게 춤을 배우기 시작했죠.
One, two, 차차차!
One, two, 차차차.
로미 학생은 금방 익히는데? 아이돌 돼도 되겠어!
아이돌이요? 제가 어떻게...
그래! 선생님은 로미 학생이 노력한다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걸!
전 선생님 말에 꿈이 생겼어요. 그런데
야, 너 춤 배운다며?
응, 나 그래도 꽤 잘하는데.
니까짓 게 아이돌이라도 될 줄 아냐? 하긴 혼혈이라고 하면 어그로는 좀 끌겠다.
정말 남들과 다르면 이렇게 욕만 먹을까? 아니야, 나도 해보는 거야. 저는 꿈을 위해 노력하기로 했죠. 그렇게 고등학생이 되었는데요.
Three, four, 차차차!
Three four 차차차.
로미 학생, 이번에 땡땡 기획사에서 아이돌 뽑는다는데 지원해보는 게 어때?
하지만 전 아직 준비가...
지금 충분히 잘하는걸!
네! 전 용기를 내보기로 했어요.
자, 다음 15번 참가자.
안녕하세요. 전 세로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혼혈이시네요.
아...
연예인은 스타성이 중요하죠.
네?
그런 의미에서 로미 씨는 합격이에요.
전 처음으로 제 외모가 장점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매일 열심히 연습했는데요.
자, 오늘 데뷔조가 결정되는 거 알고 있지? 호명되는 사람은 무대에 설 수 있는 거야. 김꼬냥, 박꿀냥, 마지막 세로미 축하한다.
와, 감사합니다. 저는 끝내 가수로 데뷔해 무대로 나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아이, 쟤 뭐냐? 혼혈 같은데?
이젠 잡종도 아이돌하네.
잡종이라고?
우리나라에선 혼혈 절대 안 먹힘. 니네 나라로 가.
난 또 차별받아야 하는 거야? 내 외모가 어때서?
로미야, 무슨 일 있어?
대표님, 저 제 외모 때문에 걱정돼요. 남들과 달라서.
아니, 지금 무대 관객석을 봐봐.
세로미 언니 너무너무 이뻐요.
춤도 잘 추고 목소리도 좋고 보면 볼수록 매력적임.
이렇게 널 사랑해주는 팬들도 많아. 차별하는 사람들 말 듣지 마.
네, 저 이겨낼게요. 그렇게 전 깨달았죠. 차별에 맞설 수 있는 건 제 자신이라고요. 그 후 상처는 no no, 외모가 달라도 오케이. 예예.
와, 오늘 로미 봄?
진심 꿀보이스 레전드.
로미 언니 사랑해요.
전 편견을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죠. 남들과 다른 외모라는 이유로 따돌림을 당했지만 저는 꿈에 대한 열정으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평범하지 않다는 이유로 차별받은 적 있나요? 나는 나만의 개성이 있으니 절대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웅성웅성, 웅성웅성.
우와, 티익스프레스 얼른 타고 싶다.
비켜, 이 흙수저들아! 내가 먼저 탈 거야!
차례대로 줄 서세요.
거지 같은 게 내가 누군지 알아?
그게 뭔...
이응이응, 어쩔 TV. 난 왕자라고 왕자!
이 녀석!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의 왕자 돈 까를로스입니다. 전 금수저 왕족의 넷째로 태어났는데요. 크크, 오늘 한정판 꼬냥 인형이 나온다고?
그렇습니다, 왕자님.
내가 제일 먼저 사야겠어. 가서 구해와.
아직 문도 안 열었습니다.
나 왕자거든. 킹받게 할래? 다 잘라버려야겠어. 전 갖고 싶은 건 다 가져야 직성이 풀렸는데요.
왕자님 또 성적이 따락치시네. 기분 좋아 보이시는데 이걸 어떻게 말씀드리지? 저 왕자님, 계약 처리는 어떻게 할까요?
알아서 해. 난 지금 꼬냥런 해야 하니까. 평소에 전 갑질도 심했죠. 그러던 어느 날,
다음은 왕실 소식입니다. 돈 까를로스 왕자가 시험을 연달아 낙제당해서 퇴학당했다고 합니다.
What the? 누가 저런 정보를 퍼뜨린 거야?
알아서 처리하라고 하셔서.
뭐? 주작해서 좋게 말했어야지.
전 신화 때문에 완전 화가 머리 끝까지 났죠. 킹받게 나 애들이랑 기분 풀러 나갈 거임.
예? 공부 안 하시고요?
공부 안 해도 금수저인데 내가 왜 해? 왕자가 그깟 공부를 해야겠어?
왕자님!
자르기 전에 빨리 리무진 가져와! 전 기분을 풀러 놀이공원에 갔죠. 흙수저들 아이스크림도 먹을만하네. 난 맛있는 부분만 먹을 거야.
개웃김!
다음엔 저거 타자.
롤러코스터? 우리 아직 잼민이라 나이가 안 되는데.
이 형 스페인 왕자야. 바로 프리패스라고.
오!
웅성웅성, 웅성웅성.
와, 티익스프레스 얼른 타고 싶다.
비켜 이 흙수저들아! 내가 먼저 탈 거야!
차례대로 줄 서세요.
전 줄 서는 걸 모르는 왕자였기에 바로 새치기 해버렸죠.
지금 다들 기다리는 거 안 보여요? 뒤로 가주세요.
뭐래? 네 고향으로 돌아가 이 중국이다.
얘야, 먼저 온 사람들부터 타야지.
응, 다음 건데 틀리 끼느라 못 들었쥬? 귀먹었쥬?
보안요원 아저씨에게 다 말할 거야.
해봐라. 난 왕자니까 아무렇지도 않거든. 메롱. 전 금수저라 무서운 게 하나도 없었죠.
보안요원 아저씨, 저기에 새치기하고 인격 모독한 사람이 있어요. 도와주세요.
그거 정말 심각하네요. CCTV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쟤 진짜 이런다.
쯧쯧 발악하는 거 웃기쥬? 감히 왕자한테. 전 당연히 무사히 넘어갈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새치기 했으면 뒤로 가주세요.
내가 왜?
어휴, 진상이네. 따라와!
뭐? 왜 이래? 거지 같은 게 내가 누군지 알아?
그게 뭔...
이응이응 어쩔 TV. 난 왕자라고 왕자.
이 녀석!
놀이공원은 차별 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곳이에요.
너 당장 잘리고 싶...
퇴장 조치하겠습니다.
결국 놀이공원에서 퇴장당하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어제 놀이공원에서 왕족의 갑질 논란이 SNS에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요.
뭐래? 네 고향으로 돌아가 이 중국이다.
얘야, 먼저 온 사람들부터 타야지.
응, 다음 건데 틀리 끼느라 못 들었쥬? 귀먹었쥬?
돈카를로스의 만행으로 왕실의 이미지가 나락으로 가고 있다 합니다.
돈 까를로스, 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니, 새치기 좀 했다고 별것도 아닌 걸로 트집 잡네요.
뭐? 앞으로 용돈이고 핸드폰이고 다 압수야! 반성하기 전까진 외출 금지고!
잉, 네. 그 후 전 호되게 혼났고 다시는 안 좋은 행동과 말을 하지 않기로 반성했죠.
전 금수저 왕자라고 사람들을 깔봤는데요. 앞으로는 누군가를 차별하며 무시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고 다른 분들에게 잘 대한다고 약속해요. 꼬냥툰 여러분도 저처럼 자만하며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 이야기는 끝! 감사합니다.
진짜라니까! 왜 안 믿는 거야?
구라쟁이 꺼져라!
오, 사기꾼! 하, 다들 내가 천재라서 질투하는 거구나!
뭐? 정신 차려! 이 거짓말쟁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김라이라는 친구에 대해 얘기해보려 합니다. 라이는 미국의 명문 고등학교를 다녔는데요. 여보세요?
나야, 나, 김라이!
헉, 야, 미국 가서 연락 한 번 없더니.
미안, 미안. 내가 좀 바쁘지 뭐야.
거쭈 성공했다 이거야? 라이와 저는 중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였는데요. 오랜만에 연락이 왔죠. 그런데
실은 나 하버드 대학교에 붙었어.
뭐?
그뿐만이 아니야. 스탠포드 대학에서도 동시에 합격했다고.
라이는 미국 최고의 명문대 두 곳에 동시 합격했다는데요. 야, 오늘 만우절 아니다. 뻥치지.
진짜라니까? 심지어 어떤 일 있었는 줄 알아?
라이양, 당신은 세상을 구할 인재예요. 부디 우리 학교에 와줘.
하! 이 지니어스는 우리 거야! 다 꺼지라고!
왜야?
싸우지들 마세요. 근데 어딜 갈까?
우리 학교로 오면 전액 장학금!
하! 우리 학교에 오면 식비 지원 1억!
2억! 10억! 야, 그게 말이 되냐?
진짠데? 부럽냐?
아니, 너무 소리라.
하! 너 같은 평범한 애들한텐 그렇겠지. 난 천재라 다르거든. 이제 보니 우리 레벨우가 너무 안 맞네.
뭐? 저는 그 후 라이와 싸우고 전화를 끊었죠. 그런데
여러분, 국뽕 소식입니다. 스탠포드와 하버드 대학에서 동시 입학한 천재 소녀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김라이 양입니다.
헉, 실화였다고? 곧 라이의 소식이 뉴스에 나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천재 소녀, 하버드와 스탠포드 대학 동시 입학.
미국 명문대 동시 입학?
이게 말이 돼?
에이, 당연히 뻥이죠. 딱 봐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은 라이의 말을 의심했죠. 그리고
진짜라니까? 왜 안 믿는 거야?
구라쟁이 꺼져라!
오, 사기꾼! 하, 다들 내가 천재라서 질투하는 거구나!
뭐? 정신 차려! 이 거짓말쟁이야!
하, 좋아. 내가 학장님께 입학 증명서를 받아오겠어. 그럼 다들 찍소리 못하겠지?
라이는 당당하게 대학교 입학 증명서를 받아왔죠. 라이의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었는데요. 그 진실은 바로
Hi, 하버드 학장입니다. 김라이 씨, 저희 학교 입학한 거 맞으니 의심 no no해요. 머리에 돌 만든 여러분과는 비교도 안 되는 천재니까. 앞으로 욕하면 하버드랑 스탠퍼드에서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
하하, 봤지?
뭐냐? 쟤 진심이냐?
어떻게 하버드 학장이 한국말을 씀?
쟤 이제 큰일 났다. 사기죄로 감옥 가겠네.
뭐라고?
라이의 증명은 누가 봐도 거짓말이었습니다. 일은 더 커졌죠. 그리고
요즘 한국에서 일어난 논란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하버드와 스탠포드 측에서는 김라이 양 입학 사실이 거짓임을 공식적으로 밝힙니다.
천재 소녀, 사실은 희대의 사기꾼이었다.
명문대에 대한 욕심이
왜 다들 내 말을 안 믿지? 나 진짜 천재 맞단 말이야! 나 천재 맞아! 다들 보라고!
그만해! 그거 병이야!
누가 쟤 좀 말려봐!
아니야, 난 미치지 않았어! 아!
그렇게 라이의 거짓말은 전부 탄로나고 말았죠. 여러분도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거짓말을 해본 적 있나요? 잠깐의 관심은 달콤하지만 언제나 진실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제발, 제발! 잘 수 있으면 좋겠어. 단 1초라도 잠을 자고 싶다고! 안녕하세요. 저는 꼬냥중학교를 다니는 김만점이라고 해요. 얼마 전 절대 해선 안 될 짓을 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만점아, 이번에도 네가 우리 반 1등이라며?
얼굴, 인성도 만점에 공부까지 잘하면 우리를 어떡하라고!
에이 참.
칫. 김만점 때문에 또 2등이야? 안 되겠어. 뭐야, 저래? 중2병임?
쟤 또 우리 반 2등 했대.
이 아이는 절 질투하는 나 2등인데요. 전 항상 무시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래서 피타고라스가 코를 골아스 저쩌고.
뭐지? 점점 이해가 잘 안 되네. 공부하기 싫어져. 시간이 지날수록 공부가 어려워지더니 집중이 안 됐죠. 심지어
뭐야, 김만점. 이번에 쪽지 시험 한 개나 틀렸어? 난 올 100점인데. 뭘, 김이등. 갑자기 공부 급발진이네.
그래도 이번 기말은 만점이가 1등이지.
아, 내가 컨디션이 요즘 좀 안 좋아서 그랬네.
거봐, 만점이는 몸이 안 좋아도 한 개밖에 안 틀리잖아.
개 부럽.
뭐야, 이러다 1등 뺏기는 거 아니야? 왜 이러지? 난 분명 열심히 했는데.
푹, 김만점 한번 나한테 지더니 계속 나락이잖아. 헐, 2등아, 네가 1등이라며. 만점이 이제 끝났네.
개실망! 이제 2등이처럼 공부해야겠다.
안 돼! 이렇게 돼선 절대 안 된다고! 전 최악의 상황까지 생각하며 불안해졌죠.
만점아, 지금 새벽인데 안 자고 공부하는 거야?
응, 나 신경 쓰지 마.
그래도 일찍 자는 게.
괜찮다니까! 전 잠을 줄이며 공부했고 예민해져갔죠.
그래서 제곱근과 실수에 대해 알아봤고 절대값이
오, 늦게까지 공부했더니 이해가 잘 돼.
식은 죽 먹기네.
쟤도 잘하고 있잖아? 안 돼! 오늘도 밤새워서 공부해야겠어! 콜드식스도 2개 마셨으니까 잠 안 자고 공부할 수 있겠어. 전 매일 잠을 자지 않았고 그런 생활을 지속했죠. 그런데!
만점아, 너 어디 아파? 피부가 창백해.
보건실 가야 하는 거 아니야?
나 괜찮아. 걱정 마.
선생님한테 말해줄까?
아니야, 보건실 가는 게 더 낫지.
나 괜찮아. 걱정 마. 어느 날부터 목소리가 윙윙 울렸고 모든 게 흐릿하게 보이기 시작했죠. 심지어
웅얼웅얼 웅얼웅얼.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 뭔가 알 수 없는 물체도 보여. 안 되겠어. 오늘 좀 자고 나면 괜찮을 거야. 전 환청과 환각에 시달렸고 잠을 자면 괜찮겠지 했어요. 하지만 제발, 제발 잘 수 있으면 좋겠어. 단 1초라도 잠을 자고 싶다고. 계속 불면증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laughs> 잠을 못 잔 지 몇 달째야. 아, 아닌가? 야, 김만점, 정신 차려. <laughs>
만점아, 왜 그래?
엄마, 나 점점 미쳐가고 있어. <laughs> 잠이 안 오는걸. 잠이 안 와.
뭐라고? 정신 차려, 우리 딸!
결국 엄마가 이 사실을 알게 돼 병원으로 갔죠.
만점이는 치명적 가족성 불면증이라는 희귀병에 시달리고 있네요.
그게 뭐죠?
아무리 잘해도 잠을 잘 수 없어. 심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심각해진 이유가 뭐니?
1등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잠도 안 자고 공부했어요. <laughs>
만점아.
하지만 이렇게라도 안 하면 전 무시당할 거예요. 공부를 계속해야.
만점이 머리가 좋은 줄 알았는데 바보였구나.
네?
세상에 공부보다 중요한 건 건강이란다. 너 자신을 아끼는 것만큼 소중한 건 없어.
맞아. 네가 꼴등이어도 엄마는 지금처럼 우리 딸 사랑할 거야.
<laughs> 그러니 이제 그만 스트레스 받고 약 먹고 치료하자꾸나. 푹 자는 것만큼 보약은 없단다. 그렇게 전 공부보다 더 중요한 걸 깨닫게 됐어요. 치료도 꾸준히 받으면서요. 그 후
뭐야, 김만점이 10등 안에도 못 들었다고? 말이 돼?
아니, 말이 아주 잘 돼.
뭐?
그렇게 공부 공부하고 살아. 그거밖에 모르는 네가 더 말이 안 되니까.
뿌이뿌이뿌이. 어퍼컷 날리죠.
만점이 말이 맞아. 개 멋있다.
1등을 놓쳐도 이제 아쉬울 게 하나도 없다는 걸 알게 됐답니다. 여기까지 제 썰을 들려드렸는데요. 다시는 공부 때문에 미련한 짓을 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도 저처럼 건강을 망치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길 바라요.
잡아라! 유태인은 모조리 죽여야 해!
이 쥐새끼들이 어딜 도망가!
아저씨, 나치들이 쫓아와요!
절대 돌아보지 말거라!
안녕하세요. 저는 도라라고 해요. 전 유태인으로 태어났는데 마침 히틀러가 유태인을 마구 잡아들이던 시절이었죠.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우리 도라 노래 왜 이렇게 잘 불러?
성악가해도 되겠어.
꼼짝 마라 유태인들! 다들 따라 나와!
저희 집에도 나치들이 들이닥쳤고 가족들을 전부 끌고 갔죠. 히틀러님을 위해 유태인 놈들은 싹 잡아넣어!
너무 어린 녀석들은 어떡할깝쇼?
힘이 없어서 부려먹지 못하니 전부 가스실에 쳐넣어!
여기도 한 녀석 있구만.
너 몇 살이지? 15살이에요.
그럼 일할 수 있는 나이군. 운 좋은 줄 알아!
이때 나치들은 사람들을 가스실에 가둬 죽였죠. 저는 겨우 피할 수 있었지만 대신 수용소에 갇혔는데요. 그리고 엄마 아빠는 어디 있을까? 혼자서 너무 무서워.
거기 조용히 해!
부모님과 헤어진 후 홀로 수용소에 가게 된 저는 너무 두려웠죠. 그러던 어느 날 몸 수색할 때 이 라디오를 안 뺏겨서 다행이야.
애야, 그게 뭐니?
먹을 것도 폭탄도 아니에요.
쉿, 안 일러. 그거 라디오지? 소리를 작게 해서 노래 좀 틀어주겠니?
예?
여긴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잖아. 비명소리 때문에 잠자기 힘들어서.
저는 수용소에서 어떤 아저씨를 만나게 됐죠. 아저씨도 저처럼 가족과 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전시 상황이라 노래 안 나오네요.
그런가?
대신 제가 반주에 맞춰 자장가를 불러드릴게요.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 앞에서 노래 부르는 건 처음이었죠. 아저씨는 매일 제 노래에 잠드셨어요. 그리고
네 노래 덕에 매일 편하게 잠들 수 있어.
다행이에요.
너희 가족들은?
여기 오기 전에 뿔뿔이 흩어졌어요.
어린애가 딱하구나. 아저씨도 고향에 너만한 딸을 두고 왔어.
아,
내가 너희 부모님 대신에 반드시 널 지켜줄게.
아저씨의 말씀은 참 든든했죠. 하지만 뭐? 그 말이 사실이냐?
예, 곧 있으면 연합군이 들이닥칠 것 같습니다.
제길, 이렇게 된 이상 여기 있는 유태인들 싹 다 죽여서 증거를 없애! 나치를 물리치기 위해 연합군들이 오고 있었고 위기를 느낀 나치들은 수감자들을 전부 죽이려 했죠.
도라야, 큰일이야.
네?
나치가 여기 사람들을 모두 죽이려 해.
그게 무슨...
지금 당장 탈출해야 해. 안 그러면 죽어!
그렇게 아저씨는 목숨 걸고 저와 탈출을 시도했죠.
이 쥐새끼들이 어딜 도망가!
아저씨, 나치들이 쫓아와요!
절대 돌아보지 말거라!
저희는 젖먹던 힘을 다해 뛰고 또 뛰었죠. 그런데! 아저씨!
<coughs>
괜찮으세요?
다행히 급소는 비켰어. 얼른 가자.
아저씨는 총에 맞았죠. 다행히 목숨엔 지장이 없었는데요. 아저씨, 드디어 탈출구예요. 우리가 해냈어요. 아저씨! 배에 피가!
도라야, 아저씨는 이제 못 가겠구나. <coughs>
알고 보니 아저씨는 급소에 총을 맞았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절 위해 괜찮은 척 하셨던 거였죠.
저쪽이 길이야.
어두워서 무서워요. 같이 가요.
노래를 부르면서 가면 <coughs> 무섭지 않을 거다.
싫어요. 아저씨 두고 안 가요.
내가 끝까지 지켜봐주마. 어서 가거라.
결국 저는 아저씨를 두고 나아갈 수밖에 없었죠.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옳지, 그래. 그렇게 쭉 가면 되는 거야. 부디 행복하렴, 도라야.
저는 그렇게 저와 아저씨가 제일 좋아하던 노래를 부르며 터널의 반대편 빛이 보이는 곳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 후 저는 연합군의 도움으로 무사히 가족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 아저씨가 아니었다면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아저씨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비극이 두 번 다시는 일어나지 않길 기원합니다.
원장 수녀님, 이러지 마세요! 주님께서 아시면 천벌을 받으실 겁니다.
주님? 대체 무슨 소리라는 거죠? 내가 곧 주님인데!
안녕하세요. 저는 사르벤테라고 합니다. 전 주님을 섬기는 독실한 수녀인데요. 주님, 오늘도 정의로운 도둑이 되는 걸 허락해주세요.
벤테 수녀님, 내일부터 막달리네 수녀원에 가신다고요?
네, 가난한 여성들을 도와주는 곳이래요.
거기서도 주님의 사랑을 전파해주세요.
할렐루야! 저는 정들었던 성당을 떠나 막달리네 수녀원에 가게 됐죠. 그곳은 어린 여자들의 쉼터였는데요. 이때는 몰랐죠. 이 성스러운 곳에서 엄청난 사건이 벌어질 줄. 여기가 수녀원 맞나? 아무리 봐도 러시아 흑돌고래 교도소 같은데.
사르벤테 수녀님, 반갑습니다. 제가 이 수녀원의 원장 마더 마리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 원장.
기상 시간은 새벽 4시입니다. 그럼
여태 봤던 수녀님들이랑 다르네. 막달리네 수녀원의 첫인상은 좋지 않았죠. 하지만 여기엔 천사들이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수녀님.
안녕하세요, 준현님. 간식 먹고 싶어요.
아직 간식 시간 아니야. 조금만 더 참으렴.
넹!
이따 저랑 놀아주세요. 그래, 그래. 응? 잠깐만요.
예?
괜찮으세요? 몸에 상처가...
그냥 넘어진 거예요.
네? 어디서 맞은 상처인데?
괜찮다니까요. 저한테 신경 끄세요, 수녀님.
이상하게 수녀원에 머무는 여자들에게서 폭력의 흔적이 보였죠. 그리고 원장 수녀님 어디 계시지? 원장!
빨리빨리 못해? 게을러 터진 것들, 이래서 어느 세월에 끝내! 우리 수녀원에서 먹여주고 재워줬으면 밥값을 해야 할 것 아냐? 니네가 여기 나가면 갈 데라도 있어? 다음 일거리도 쌓였으니까 빨리 움직여! 늦으면 점심 굶을 줄 알아!
이게 대체 무슨 짓거리야? 저는 수녀원에서 벌어지는 사태에 큰 충격을 받았죠. 그리고 원장 수녀님!
왜요?
방금 세탁실에서 소리치는 거 다 봤어요!
그래서요?
주님을 섬기는 자가 어찌...
그 여자들이 일을 해야 우리 수녀원이 돈 버는 겁니다.
네?
그거 말고도 더 충격받으실 일도 있는데. 우리 수녀원에 임신한 여자들 있죠? 그 여자들이 낳은 아기를 갖다 팔고 있죠.
뭐라고요?
그 여자들은 자기 애가 죽은 줄 알 거예요. 비싼 값에 여기저기 팔리는 줄 모르고.
저는 막달리네 수녀원의 끔찍한 행동에 경악했죠. 그런데 이보다 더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주님을 모시는 사람들이... 응?
내가 빨래랑 청소 늦지 말라 했지? 죄송합니다.
무슨 일?
너 같은 게으름뱅이는 좀 맞아야 돼! 응, 아파요, 수녀님. 시끄러! 고통을 느껴야 네 죄가 씻기는 거야!
알고 보니 막달리네 수녀원에서는 보호 중이던 여자들과 아이를 학대했죠. 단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요. 전 신을 모시는 자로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그래서
멈춰! 교황청에서 나왔습니다.
뭐라고?
여자들을 돈 안 주고 일시키는 건 물론 학대까지 한다고?
아닙니다.
다 알고 왔어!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치 않겠다!
이렇게 막달리네 수녀원의 악행은 널리 알려지게 됐죠. 그 후로 전 다른 평범한 수녀원에 들어갔는데요. 여긴 진심으로 주님을 섬기는 좋은 분들만 있어요. 여러분의 시대에도 주님의 이름으로 악행을 저지르는 자들이 있나요? 제발 그럴 일 없기 바라겠습니다.